음, 좀에만 놔놔라. 야는 짬짬이 눈을 좀 붙여야 된다. 그러고 너희들 요, 요, 좀, 좀만 앉아봐라. 예, 너희들 보기에도 강두야가 억수로 한심하나? 아, 그래. 음. 뭐 너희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는 이런 비좁은 데서 하루 종일 강두하고 비대다 보니까 내가 잘 알지. 이 강두가 가끔씩 밀마가 눈빛이 확 변할 때가 있다 아이가. 그 뭐라 해야 되노? 그 눈빛이 번쩍하면서 완전히 딴 사람이 돼뿌는. <clears throat> 응? <clears throat> 뭐 그랬기네. 그게 뭐 <clears throat> 뭐 아무튼 말 나온 김에 내 평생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너희들 꼭 붙잡고 딱 한마디만 할란다. 그럼 우리가 말이다, 이렇게 오늘날 졸지에 세균 패밀리가 돼가지고 시궁창이나 기댕김이 하수도를 뒤지고 다닐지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을, 어? 참말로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다 아이가. 맞지? 아니, 뭐, 뭐 하기사 뭐, 뭐 성수대교 무너질 때 뭐 떨어지고 죽은 아들이나 뭐 길 가다가 장갑차에 뭐 깔려 죽은 아들이나 그 지하철에 불나가 뭐 순식간에 타 죽은 아들이나 뭐 황당하기 마찬가지 아이가. 그렇게 황당한 일이 그게 또 뭐 실제로 일어나 있긴 해. 그게 또 더더욱 또 황당스러운 거 아니겠나? 어? 뭐 아무튼 간에 이런 뭐 황당한 일은 결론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. 죽은 아들만 불쌍하다 아이가. 그러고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 썩어 문드러진 애미, 애비들. 하, 그러고 아니나. 음, 만에 하나, 음, 진짜로 만에 하나, 아, 뭐 째진 주둥이로 할 말은 아니다마는, 음, 만에 하나 그 이번 일로 이, 현서가 잘못될 경우에 너희들은 강도한테 최대한 잘해줘야 된다. 어? 절대 아한테 뭐라 뭐라 하면 안 된다. 알았지? 어? 아니 정면치로 니와 너무 집 아 손 붙잡고 뛰노 이 빙실아 이딴 소리를 하마. 어? 절대로 안 된다 카이. 알았나 몰랐나? 어? 그래. 졸리자. 너도 좀 자라. 난 앞으로 살아봤자 얼마나 더 살겠노. 너희들이 평생 야를, 응? 뭐 보느니?
강도야, 총, 총 어디 있노?